믿음은 행함을, 행함은 믿음을 서로 보완하는 그러한 필요 충분 조건으로서 구원은 충족돼야 되는 거예요. 사랑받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진리와 사랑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 거죠. 진리를 행했기 때문에 사랑의 열매를 맺는 것이거든요. 믿습니까? 진리를 아는 선에서는 머물면 안 되죠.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부터 났기 때문에 그 진리를 알아요. 깨닫습니다. 그런데 결국 사랑을 해야만이 그 사랑의 열매가 내 속에 내면으로부터 시작해서 내 말과 행실, 인격적으로 온전히 예수님과 동화되며 그 열매를 맺어가는 것이죠. 그래야 구원이 있어요. 구원은 열매로 가는 거지 지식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열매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작게 치부했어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찍혀 불에 던진다는 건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온 표현이라고 말씀드렸고, 성경 전체 안에서 열매를 맺지 않으면 지옥 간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냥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 열매도 없는데. 어, 열매는 행함이잖아요. 행함으로 천국 가는 거 아니라 열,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 아닙니까? 반박을 한단 말이에요. 타성에 젖어서 그냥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주라고 했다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한 사람들이에요. 다 천국에 들어갈 게 아니래요. 뜻대로 행하라는 것은 진리의 말씀을 알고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뜻대로 행함을 통해서 인내로 결실하는 자예요. 믿습니까? 인내로 결실을 해야 돼. 인내로서 열매를 맺는단 말이에요. 폭풍우가 몰아쳐도 인내로 순종하는 자에게 열매가, 인격이, 주님의 사랑이, 아가페가 내 속에 뿌리를 내린다는 것이다. 믿습니까? 그 사랑이 넘쳐나면 흘려보내는 것이다. 헌신과 진정한 성숙으로 들어가는 것이다.